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이번 강의는 여기는 미적분이죠. 중간고사 2020년도에 있었던 부산에 있는 남산고등학교, 그죠? 1번부터 14번까지 풀이를 첫 번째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1번부터 바로 가보죠 뭐. 자, 1번. 자, 이게 극한값이죠. 무한대. 자, 여기 있는 10원, 20원, 30원 지우니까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자, 2번. 자, 여기 있는 x가 0에 가까워지는 극한값이니까 지울 수 있는 사총사 중에서 로그 1 지워요. 여기 있는 얘가 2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간단하게 또 역시 3번 미분해서 2를 넣어라 이 말이겠죠? 자, 여기는 f'(x는, 자, 여기는 얘가 0이 될 거고요. 여기는 상수 그대로 내버려 두고 로그 x를 미분하면 x분의 1이겠죠. 2를 투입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급수가 수렴을 하죠. 그래서 저기 여기 있는 얘를 저희가 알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여기 있는 bn을 저희는 베타 이렇게 둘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첫 번째가 여기는 앞으로 튀어나가서 2알파 되겠나요? 마이너스 베타가 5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알파가 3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 3을 넣으니까 베타가 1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물어보고 있는 게 F19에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기는 알파는 3이고요. 여기는 베타는 1이라서 두 개를 더하면 4가 되는 몇 번? 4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5번을 보게 되면 사인이 주어졌을 때 여기 코탄젠트를 물어봤죠. 저희는 일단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립니다. 무조건. 그 다음에 여기는 직각삼각형. 요걸 세타라고 하죠. 자, 빗변 높이니까 3, 1. 피타고라스에서 이건 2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탄젠트, 여기 있는 세타라는 게 밑변분의 높이 2루트 2분의 1이겠지. 그래서 여기는 코탄젠트 세타는 이게 역수니까 2루트 2가 됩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게 제곱을 물어봤죠. 여기다가 이게 제곱을 가니까 답은 8을 가리키는 몇 번? 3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6번을 보게 되시면, 자, 여기는 급수가 수렴한다. 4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수렴한다라고 보게 되면 여기다 limit를 갖다 붙여버리면 여기는 결과가 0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있는 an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0이니까 여기는 얘가 2분의 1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를 물어보고 있는데 수열이, 그죠? 여기 극한값이 2분의 1이면 이게 n이 하나씩 커지면 여기는 얘도 요렇게 요렇게 이 모든 값들이 2분의 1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도 2분의 1, 여기도 2분의 1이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계산 들어갑니다. 분자 2분의 3이고요. 분모 2분의 3 마이너스 1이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분모 분자에다가 1을 곱하면 3, 3 마이너스 2, 1. 그래서 답은 3을 가리키는 몇 번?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번을 볼게요. 자, fx가 분수로 표현되어 있죠? 그때 여기 있는 요 극한값이 여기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이게 도함수의 정의죠. 미분계수 정의. 여기 있는 얘가 뜻하는 게 결국 f'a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 있는 얘를 몫의 미분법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f'x 갑니다. 자, 분모를 여기 제곱을 하시고 분자를 미분하고 갖다 붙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분모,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붙이고 얘를 미분한 거를 갖다 붙이고 빼는 거죠. 그지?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있는 0이라서 얘가 없어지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a를 넣으래요. 그래서 여기는 f'a는 여기다 넣을게요. 그러면 a-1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2가 결국에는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크로스로 샥샥 곱해요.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a-1의 제곱은 4가 될 거니까 여기 있는 얘가 결국에는 2 또는 마이너스 2가 돼서 여기 a를 구하시면 3 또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한 개를 골라야 되는데 양수 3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 얘가 되겠습니다. 자, 8번을 보게 되시면 여기 있는 요 수열 자체가 수렴한대요. 딱 지수에 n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등비 수열이겠죠. 등비 수열의 극한 조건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가 일단 무조건 0이 되는 걸 봐야 되는데 정수라고 물어봤으니까 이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는 얘가 공비라고 취급해버리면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쓰면 되겠죠. 4분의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잊지 말고 수열이니까 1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수렴하는 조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4를 곱해요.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여기 있는 4. 그리고 나서 저희가 여기 있는 얘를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물결친 부분과 여기 있는 줄로 한 부분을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킨 걸 찾으면 되겠죠. 얘를 기역, 얘를 나라고 볼게요. 가를 보게 되면 여기 마이너스 4를 옮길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그리고 and, 자, 여기 있는 나를 보게 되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4를 넘길까요? 여기는 마이너스 5가 0 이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가를 풀게 되면 일단 1하고 3이죠. 방정식처럼 풀게 되면 그러면 x는 화끈하게 3보다 크거나 아예 x가 1보다 작다 이런 범위가 나오고요. 나를 보게 되면 방정식처럼 보게 되면 일단 마이너스 1 만족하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5니까 여기는 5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1가 작으니까 작사이다. 그지? 요렇게 나옵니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공통으로 만족시키는 범위를 구하시면 수직선을 그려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요. 여기는 얘가 요걸 보게 되시면 마이너스 1 이상이면서 얘보다 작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를 보게 되니까 3보다 크고 5 이하다 요런 답을 구할 수 있겠죠.
물어보고 있는 게 정수를 다 구하라. 다 더하라고 하니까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 1과 0을 뽑아낼 수 있고요. 여기는 이 부분에서 4하고 5를 뽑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최종적으로 다 더하라. 다 더하니까 8이다. 그래서 답은 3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9번을 보게 되니까 음함수라고 부르죠. 자, 위에 있는 점에서 dy dx 접선의 기울기, 저희는 편의상 알파라고 둘게요. 자, 여기는 얘를 미분을 가하면 되겠죠. 자, 얘를 미분하니까 2x 더하기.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를 3을 이렇게 끄집어내요. 그죠? 아니면 통째로 볼까요? 이러면 통째로 보죠 뭐. 자, 여기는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여기 얘가 그대로 이렇게 나오죠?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그러니 내버려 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y에 대해서 미분을 가하시면 여기 y가 날아가겠죠. 상수 취급해서 얘가 3의 2x가 됩니다. 그러면 y에 대해서 미분했죠? 그럼 뭐가 돼? 알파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먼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y. 자연스럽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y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x, y에 대해서 미분했죠? 알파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는 얘를 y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2y, y에 대해서 미분했어요. 알파는 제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위에 있는 점, 자, 여기는 x에다가 0, y에다가 마이너스 3을 여기에다가 투입해라 이런 말 아니겠어요? 자, x가 0이니까 얘가 0이고요. 또 x가 이게 0이겠죠. 그 다음 여기는 얘는 2의 0승은 1이고 얘도 1이고 됐네? 그리고 이제 대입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얘가 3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9가 되고요. 여기는 얘는 플러스 3알파 따라오겠죠. 마이너스 3을 넣었더니 플러스 3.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0이고 여기 있는 얘를 마이너스 3, 여기 알파. 그래서 마이너스 6알파는 0이다. 요 관계식을 나오겠죠. 알파를 구하는 거니까 자, 여기 얘를 마이너스 3알파를 넘기겠습니다. 3알파. 그러면 여기 요 두 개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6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알파는 마이너스 2 값을 가리키는 몇 번? 1번. 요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10번을 보게 되면 fx가 1 플러스 2x분의 2 역함수를 구하라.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요 상을 한번 볼게요. 여기는 g0을 물어봤죠. 아, g prime f0을 물어봤죠. 그럼 여기 f0은 여기 있는 얘를 2의 0승 1이니까 일단 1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g prime 1을 물어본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희가 여기 있는 얘를 보게 되니까, 그죠? 자, 기억해 한번 해볼까요? F 별은 다리에요. 역함수를 gx라 그러면 f prime 별 곱하기 여기 있는 g prime 다리 곱하면 뭐가 된다? 역수 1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역시 f prime 0 곱하기 여기 있는 g prime 1이 뭐가 된다? 1이다. 여기는 얘를 물어보는 거죠. 얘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되겠어요? 또 몫의 미분법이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f'x는 자, 가보시면 자, 길게 적고 분모를 여기 있는 제곱을 가합니다. 여기 있는 얘를 미분 여기다 갖다 붙일 거니까 얘는 의미가 없죠. 그 다음 마이너스 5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갖다 붙이고 의미 없으니까 여기는 얘를 미분한 거 e의 x 되겠나요? 계산하는 거라서 그냥 설명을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게 f'0이죠. 그러면 여기는 f'0은 이거 1, 요 1 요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모든 수의 0승은 1이니까. 됐나요? 분모 4, 여기 있는 분자 마이너스 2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쇽 대입만 하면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여기 있는 g'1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2를 가리키겠죠. 그 답은 물어보고 있는 게 g'1이니까 마이너스 2, 5번이 되겠습니다. 쉽죠? 자, 11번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이거 합답형이라고 부르죠. 이거 부를 때는 어떻게? 좀 예전에 뭐 GD, 그죠? Heartbreak인가? 그죠? 삐딱하게 받아들여야 되겠지. 아, 뭐 틀릴 게 없을까? 자, 일단 가를 가보겠습니다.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여기 있는 AN, BN, CN의 관계를 얘기했는데 요거이면은 여기 있는 얘가 수렴하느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지금 뭘 수렴하느냐? 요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반례! 자, 이게 얘가 n이면 예를 들어서 nm-1, 발음이 잘 안 되네? n-n분의 1, 얘를 n 플러스 n분의 1, n은 자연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만족하는데 또 역시 여기에서 요거를 빼봐요. 그럼 여기는 얘가 뭐가 되죠? 얘가 사라지고 얘가 마이너스 n분의 2가 되니까 분모가 커지니까 0. 요 조건을 다 만족하는 얘가 됩니다. 맞나요? 그때 여기는 수열 cn을 n이라고 하는데 여기다 n을 대입하게 되면 발산을 해버리죠. 그래서 여기는 가는 틀렸다. 그리고 여기는 얘들을 뭐라고 하느냐? 반대되는 얘, 반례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거 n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an, 수열 n이 0에 가까워지면 여기는 얘가 0에 가까워진다. 뭐 절대값을 하더라도 0이 될 것 같죠? 그럼 일단은 뭐 그리는 일단 보시고요. 자, 이제 다를 볼게요. 다를 보게 되면 수열 an, bn에 곱하게 되면 여기 극한값이 여기는 알파예요. 0은 아니래요. an, bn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수렴한다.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반례를 어떻게? 진동을 잘 보시면 되겠죠. 왔다 갔다 하는 수열들. 그래서 저는 여기는 an을 이렇게 볼게요. 첫 번째 항 1, 두 번째 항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이 계속 반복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열 bn 자체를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이라고 보게 되면, 자, 여기 an, bn을 보시면 다들 일정하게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가지죠. 알파라는 값을. 그죠? 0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는 an, bn 둘 다 어느 걸 여기다가 limit를 갖다 붙여도 하나의 숫자를 표현할 수 없죠? 이거를 뭐라고 그래요? 발산한다. 그래서 여기는 적어도 하나가 수렴하니까 말이 틀렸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확실한 게 지금 가다가 틀렸으니까 답은 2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12번을 볼게요. 자, an이 요 사이에 있을 때 여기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는 저희는 거의 알고 있죠. 뭐 limit 식을 변형하고 그런 얘기 아니라 여기는 an을 이걸 쓰든지 이걸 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그 결과는 같다라는 걸 이용을 하도록 했습니다. 저는 여기는 요거보다는 여기는 얘가 좀 편해서 여기다 넣을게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계산하면요. 자, 4 곱하기. 자, 여기는 수학 1에서 기억이 나시죠? 여기는 얘가 뭐가 돼요? 2분의 nm 플러스 1 전체 제곱을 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4, 여기 있는 얘가 4가 되고요. 제곱, 제곱으로 옮기니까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할게요. 자, n이 무한대로 가죠. 자, 분모 n 3승. 자, 여기는 얘를 계산을 가하면 이게 지금 n제곱, n제곱 플러스 2n까지만 적을까? 뭐 다 적어주죠 뭐. 그럼 여기 얘가 n4승 플러스 2n 3승. 요거는 적지 않을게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네요. 자, 이게 n4승 플러스 자존심이 뭐 이런 거라도 챙겨야죠. 그죠? 예, blah blah. 그 다음 여기 있는 마이너스 n4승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무한대로 가니까 10원 여기 사라지고요. 여기는 10원, 20원이 되겠죠. 결국에는 n3승분의 2n3승 극한값은 2, 답은 5번 요렇게 됩니다. 자, 13번을 보게 되면 자, fx가 e의 x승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미분 가능하다. Fx, gx가. 그 다음 여기는 g3을 물어봐요. 자, 근데 가가 뜻하는 게 뭐냐면 일단 0분의 0인데 그냥 그리려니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는 얘를 보게 되시면 결국 얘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g'3이에요. 그 다음 여기에서 요거를 빼는 거죠. g가 없이. 그러면 얘가 h분의 3h니까 3, 여기는 6이라는 뜻이고 결국 가가 말하고 싶은 건 얘죠. g'3가 2다. 요걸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되겠네? 그다음 이제 나를 가보시면 여기 있는 얘를 저희가 합성함수를 요렇게 바꾸죠. 그지? 자, 여기에서의 미분계수, 요걸 미분하라 이 말이겠지. 합성함수 미분법이죠. 자, 여기는 f'gx를 하신 다음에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g'x 되겠나요? 자, 그때 여기는 x에다가 3을 넣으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3을 대입하면 f'g3, 그죠? 곱하기 g'3가 이게 얼마다? 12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구해놓은 여기 있는 얘가 지금 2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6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f' 여기 있는 g3, 뭐 g3를 구하고자 하는 얘를 뭐라고 놓을까요? 그냥 알파라고 할까요? 알파. 여기는 이 알파가 6이다. 요걸 계산해라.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요 f'x는 자, 여기 다 가져오시면 자, f'x는 그대로죠. 여기는 ex. 그래서 여기는 f' 알파라는 게 결국에는 e의 알파가 6이 되겠죠. 양면에다가 뭐를 취하면 로그, 자연로그로 이렇게 취해버리면 알파가 로그 6이다. 그래서 답은 몇 번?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느덧 이번 강의, 그죠? 자, 마지막 문제 14번이죠. 자, 좌표 평면에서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 하, 이게 뭡니까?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공식이 되겠죠. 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첫 번째, 여기는 기울기를, 그죠? 여기는 저희가 그냥 탄젠트 알파랄까요? M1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넘기니까 기울기 1이죠. 요 1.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 있는 y는 옮기니까 기울기 여기 있는 탄젠트 베타라고 놓을게요. 여기는 이거를 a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그때 여기는 이루는 예각의 크기, 여기 있는 세타라는 건, 자, 바로 가보면 되겠죠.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요걸 절대값 씌우면 이게 탄젠트 세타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이게 탄젠트 세타가 결국 요거다 이런 말이겠죠. 절대값을 씌운 게 예각이니까. 공식, 자, 1 플러스 곱분의 여기 있는 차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이 곱을 가시면 요거 두 개를 곱하니까 a 바로 올리고요. 차는 1 마이너스 a 하셔도 되고 a 마이너스 1 하셔도 되겠죠. 그냥 여기는 이 절대값이 이게 지금 얼마다? 3분의 1이다. 요거를 풀어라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자, 한 번은, 자, 1 플러스 a 1 마이너스 a가 3분의 1일 때 또는, 자, 여기는 1 플러스 a 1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이렇게 풀어라 이런 말이겠지. 자, 이제 계산 들어가면 되죠. 자, 여기는 크로스 크로스 3 마이너스 3a는 근데 여기 정도는 그냥 a가 2 바로 보이네요. 그죠? 2 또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도 보이나? 또 역시 a는 뭐야? A도 이게 2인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실수. 이건 아니죠. 그죠? 이건 아니에요. 그 다음 여기는 얘를 계산이 또 있나? 아, 이거는 잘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도르네요. 계산해야 되겠죠? 그죠? 저 계산 좋아해요. 자, 여기는 1 플러스 a는 곱하죠. 3 마이너스 3a 넘겨요. 4a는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a는 2분의 1이구나. 그럼 여기는 a 두 개를 다 구했죠? 한 개를 고르는 게 아니라 지금 문제에서 합을 물어봤죠. 두 개를 다라. 답은 뭐가 되겠어요? 2분의 5를 가리키는 몇 번? 2번이 정답이 되면서 남산고등학교, 그죠? 작년에 있었던 1번부터 14번까지 풀이 첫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